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14회차 로또 구독자 꿈풀이 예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꿈을 꾸셨을 때 그 꿈 내용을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꿈풀이를 해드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로또 숫자에 맞는 그런 꿈풀이를 해드릴 겁니다. 그럼 그 꿈풀이 숫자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또 우리 꿈을 꾸신 분이 함께 서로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입니다. 1013회차 21, 22, 26, 34, 36, 41, 보너스가 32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 차는 단번대 10번대가 없었고요. 이을 수도 없었습니다. 자, 직전에 이 출연한 번호에 맞는 그런 예지몽을 또 어떤 분들이 꾸셨는지 쭉 한번 꿈 내용을 살펴봅니다. 자, 가장 먼저 호랑이님의 꿈이 올라와 있네요. 직전에 차 꿈입니다. 매주마다 꿈풀이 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어떤 남자가 자기 부인 소변 소리가 시끄럽다고 하면서 요강단지를 한 번만 안 봤으면 하더군요. 요강은 옛날 롯그릇 닦아놓으면 반질반질 빛나는 듯 이 요강도 매끄럽게 빛이 났어요. 제가 요강단지를 봤습니다. 아주 오래된 골동품 같아 보였습니다. 또 복숭아가 붉게 탐스럽게 나무에 달려있는 꿈입니다. 이런 호랑이님의 꿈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꿈과 숫자님이 풀이해 주셨는데 골동품에서 22번이 출연했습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이 풀이해 주는 숫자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우리 김정수님은 또 이렇게 상세하게 풀이해 주십니다. 보면은 남자에서 21번이 출연했네요. 또 쭉 보면은 요강도 이제 여기서 보면은 요강이 주죠. 26번이 있었습니다. 요강이 줍니다. 이런 것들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쭉 봅니다. 그리고 김정배님 꿈입니다. 다들 수고 많습니다. 수박만큼 큰 감 두 개를 양손에 들고 차에 가는 꿈을 꿨어요. 꿈 해몽 부탁드립니다 하셨네요. 제가 이것도 출연하지 않나 했는데 여기서는 출연하지 않았나 보니까 김정수님이 풀이해 주셨는데 요 중에서 이제 큰 감 두 개니까 22번이 있었네요. 22번. 양손에 들다 32번이 있었고요. 아, 그렇습니다. 빨간색이 21번이네요. 빨간색 21번. 그리고 41번도 되겠습니다. 이런 꿈들. 이제 이런 조금 숫자들이 많은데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에너지에 맞는 그런 꿈수, 꿈 내용이 뭔지 잘 살펴보시면은 찾을 수도 있습니다. 감 두 개에서는 22번이 출연했고 큰 감에서는 여기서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양손에 들었다 32번, 그리고 빨간색 감이었다 21번, 41번 이런 것들을, 이런 꿈들 내용을 또 참고하시는 것도 그 순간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하시는 분들의 에너지가 같이 동해야 될 것입니다. 능수아님의 꿈순간에서도 양손에 들었다 32번 출연했네요. 조은성님은 또 꿈풀이 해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해 주셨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꿈수가 많이 올려주셨기 때문에 그 중에서 두 수 이상 출연한 것들 좀 간단한 것들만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우미영님 꿈입니다. 쭉 있을게요. 모르는 남자 공중 화장실 소변 보는 모습 뒤에서 숨어 봅니다. 아주 짧은 꿈입니다. 꿈풀이 부탁드립니다 하셨는데 여기서 남자 공중 화장실이 주가 되겠습니다. 우리 꿈과 숫자니 풀이해 주시는 중에서 공중 화장실이 41번이 출연했네요. 김정수님이 또 상세히 풀이해 주시는데 꿈공유 감사합니다 하셨고요. 소변 보는 모습 뒤에서 훔쳐봤다 그랬죠. 34번 출연했고요. 소변이 26번도 됩니다. 이런 번호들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참고로 하시는 분들과 또 이런 에너지가 통해야지 이런 번호를 찍어낼 수가 있습니다. 꿈의 주 내용이 뭔지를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이 또 꿈을 직접 꾸시고 올려주셨네요. 월요일 꿈, 목욕탕 아닌 것 같고 캐비넷이 보이는데 안쪽이 긴 캐비넷이고 슬림 담배 한 갑이 보이는데 한 개가 없는 11개로 보인다. 뭐 이런 쭉 꿈입니다. 쭉 이렇게 꿈이 있는데 이런 꿈 중에서 또 우리 꿈과 숫자님이 직접 풀이해 주셨나요? 이런 내용도 있으시고 김정수님이 풀이해 주셨네요. 그 중에 보니까 우리 긴 캐비넷이 21번이 있고요. 41번이 있습니다. 쭉 보니까 이제 여러 이런 꿈수 중에서 그 주가 뭔지를 우리 구독자분들 잘 파악하시고 또 이렇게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성윤강님 꿈입니다. 고등학교 친구랑 주방에 있었는데 도마에 구더기가 엄청 많이 나와서 행주를 치우고 치워도 계속 나왔어요. 바닥에 쌓여진 구더기를 보면서 깼습니다. 이틀 전에 꾼 꿈이에요. 해몽 부탁드려요 하셨는데 여기서 구더기하고 친구가 주죠. 구더기에서 보니까 26번이 출연했네요. 구더기. 아, 우리 2323H님은 구더기 26번 아주 여기 주죠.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셨네요. 구더기 같은 거 조금 지저분한 것들이 똥이라든지 조금 지저분한 것들이 꿈은 반대로 해서 오히려 좋은 그런 꿈입니다. 또 반대로 아주 맑은 물 같은 경우에는 맑은 물이 좋고요. 또 똥이나 이런 지저분한 것들은 또 좀 이렇게 아주 지저분한 꿈을 꿀수록 더 좋은 그런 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꿈들 때문에 옛말에 꿈은 반대다 뭐 이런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은 그래도 맑은 물이 좋더라고요. 김정수님도 풀이해 주셨는데 쭉 볼까요? 요 중에서 구더기 역시 26번이 있습니다. 26.
자, 이렇게 또 쭉 한번 꿈수 살펴봅니다. 멋진 사람님 꿈입니다. 높은 유리로 된 건물 위에 있다가 갑자기 무너져 내리면서 떨어졌어요. 이런 꿈이네요. 다행히 죽지는 않았고 이런 꿈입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 풀이해 주셨는데 떨어지다가 22번. 깔끔하게 출연했네요. 김정수님의 또 꿈수는 어떤 것이 또 출연했을까요? 쭉 봅니다. 역시 무너지다 해서 21, 22. 요 연번이 기가 막히게 있네요. 그렇습니다. 경희님 꿈입니다. 식탁 위에 돈봉투가 아주 많이 있는 것 본 꿈. 교수님 풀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셨네요. 마추피추님이 풀이해 주신 중에서 식탁이 21번이 있네요. 21번. 돈봉투도 21번이네요. 21번이 유난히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번호들은 참고로 하실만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래서 직접 이 꿈풀이 예상을 보시고 꿈풀이 중에서 또 이렇게 에너지가 와닿는 그런 꿈이 있을 겁니다. 식탁에서 21번이 있네요. 김정수님 또 상세히 풀이해 주신 분 중에서 맴당견님 꿈입니다. 후배가 돈 10만 원을 빌려갔는데 모처럼 만났는데 빌려준 돈을 갚을 생각을 안 해 말을 할까 말까 하다가 <laughs> 꿈을 깼습니다. 야, 말을 해야죠 그때는. 꿈과 숫자님 풀이해 주신 중에서 돈이 36번입니다. 돈 36번 있습니다. 저는 깔끔하죠. 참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김정수님이 또 꿈풀이 해주셨는데 꿈공유 감사합니다 하셨고, 여기는 몇 번이 있을까요? 쭉 봅니다. 돈이 역시 36번입니다. 36번 돈이 출연했습니다. 최영철님 꿈입니다. 오랜만에 올립니다. 맨손으로 물고기를 많이 잡는 꿈을 꾸었어요. 어떤 꿈일까요? 하셨는데 물고기를 맨손으로 잡았다. 이것도 좋은 꿈 같은데요. 보니까 김정수님이 꿈 공유 감사합니다 하셨고, 맨손에서 21번 맨손이 주죠. 또 그 다음에 물고기도 나올 만한데 맨손만 나왔네요. 맨손이 주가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강동견님 꿈입니다. 강도가 집에 칼을 들고 안방문 앞에 나타나더니 저한테 달려와 칼을 목에다 찌르려고 협박하고 전 강도의 손목을 잡으며 몸싸움을 하다가 깼습니다. 바쁘시겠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하셨네요. 강동규님 꿈. 꿀인과 숫자님이 또 풀이해 주시는데, 협박하다. 여기서 주가 되는 것이 뭐 칼도 되고 협박이 주가 되겠죠. 협박했다. 22번이 출연했습니다. 이런 꿈 내용 중에 거기서 주가 어떤 것인지를 잘 찾으면은 우리 꿈과 숫자님이 풀이해 주신 분들 중에서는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꼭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정수님 꿈입니다. 큰 텔레비전이 켜 있는데 느낌이 큰 컴퓨터 같았어요. 근데 그 안에 또 사각 아이패드 같은 것이 쫙 나열되어 있어요. 뭐 이런 꿈이네요. 그 중에서 또 어떤 꿈이 출연했을까요? 꿈과 숫자님이 역시 풀이해 주신 분 중에서 34번이 있습니다. 34번. 우리 꿈과 숫자님이 풀이해 주신 번호는 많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 한 수 또는 두 수가 이렇게 출연합니다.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꿈과 숫자님은 전체적인 그 꿈풀이를 보시고 거기서 추가되는 그런 내용을 찾아서 이렇게 풀이해 주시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정수님도 꿈공유 감사합니다 하셨고, 여기서 몇 번이 출연했나요? 사각 34, 아이패드 32, 이 중에서는 34가 있고 아이패드 32가 있네요. 그리고 직장 상사 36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박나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꿈을 올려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시간관계상 다 읽어드리지 못하고 우리 직접 꿈풀이 내용 잘 살피시고 또 이번 회차도 좋은 꿈 많이 꾸시고 이렇게 꿈 내용 올려주시면은 꿈풀이 잘 해드릴 겁니다. 그 꿈풀이 중에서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원하는 그런 꿈 내용 숫자를 가져가셔서 조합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1014회차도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꿈 많이 꾸시고 꿈 공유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꿈꾸신 분들 이번 주 이 영상 밑에 꿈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1014회차 꿈풀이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